안녕하세요. 바람결이 제법 차가워졌죠. 이번 시간에는 내 척추에게 바른 자세를 선물하여 몸과 마음에 당당함을 심어주는 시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 깍지 낀 손 내 척추를 데리고 높이 올라갑니다. 내 좌우로 가볍게 트위스트, 엉덩이 매트 지그시 내 척추 길이가 길어지는 느낌 느껴보시고요. 양 어깨 몸속에 쑥 넣어봅니다. 쭉쭉 척추를 늘려주세요. 가볍게 내려와 가슴 펴서 깍지 손바닥 앞을 향하고 어깨 위, 뒤, 아래로 몸속에 쏙 넣어주세요. 배꼽 척추에 붙여놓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갑니다. 후. 오른쪽 손바닥으로 오른벽을 좀 더 미는 느낌, 팔꿈치도 더 펴주실 거고요. 어깨는 몸속에 쏙 넣은 상태, 배꼽 척추에 붙여놓고 팔 길이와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느껴보세요. 마시면서 중앙, 어깨 위, 뒤, 아래로도 몸속에 쏙 넣어주고 왼쪽으로 트위스트, 오른쪽 엉덩이와 무릎 바닥에 지그시 왼쪽으로 내 몸이 내 쏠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역시 내 팔 길이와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왼쪽 팔꿈치 조금 더 펴볼 거고요. 천천히 중앙. 네, 그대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앉은키 길어지는 느낌. 내 시선, 내 손등이나 먼 대각선을 바라보실 겁니다. 허리선부터 내 겨드랑이, 손바닥에 얹어 멀리 보낸다는 느낌. 호흡하세요. 천천히 시선 중앙. 앉은키 길어지는 느낌 한 번 더 느껴보시고요. 이번엔 턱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셔서 뒷목 길이 길어지는 느낌도 동시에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은 계속 하늘을 향해 있고 엉덩이는 매트 지그시. 마시는 숨에 턱 중앙 그대로 선인장 자세로 연결할게요. 팔꿈치를 지그시 뒤쪽을 밀어줍니다. 뒷벽을 미는 느낌, 윗등이 서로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 느낌 그대로 받아서 가볍게 내려와 오른손 끝 하늘, 손끝 하늘을 전진 중입니다. 계속 척추 길이와 팔 길이 길어지는 느낌. 그대로 팔꿈치 접어서 내 귀 옆 오른쪽 귀 오른쪽 어깨 쪽으로 가져갑니다. 왼쪽 옆선 시원해지고 있음을 느껴주시고요. 왼쪽 어깨도 몸속에 쑥 넣어주고 손끝을 살짝 뒤 십오 도 내 턱을 쇄골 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후.
마시는 숨에 중앙. 네, 그대로 손 내려와 이번에 왼손 끝 하늘, 허리선부터 손끝 길이 길어지는 느낌, 오른쪽 어깨 몸속에 쏙 넣어주고 척추도 반듯하게 세운 상태, 그대로 왼손, 네, 오른 머리 옆, 그대로 왼쪽 귀, 왼쪽 어깨 쪽으로, 왼쪽 귀와 어깨가 거리가 멀어진 상태입니다. 네, 마시고 후 내쉬어주세요. 오른쪽, 네, 옆 경추 시원함을 느껴봅니다. 살짝 손끝을 뒤 십오 도, 네, 턱을 쇄골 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역시 마시고, 네, 길게 내쉬면서, 네, 옆 목선 뒤쪽 시원함을 느껴주세요. 마시면서 중앙, 팔 가볍게 내려와 양손 깍지, 손바닥 하늘을 향하고 척추 길이 시원하게 한 번 더 늘려보고, 네, 원 그려서 양손 바닥, 팔꿈치 편하게 접을 거고요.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한 번 더 느껴보실 겁니다. 복부 가슴을 조금 더 위쪽으로 늘려보고 어깨는 몸속에 쏙 넣어주고 윗, 윗등은 넓게 펼쳐놓은 상태, 턱 가슴 쪽으로 가져오시고 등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뱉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고 내쉬는 숨에 등을 좀 더 시원하게 말아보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처음 자세 팔꿈치 바닥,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귀와 어깨는 거리가 멀어지고 엉덩이는 부채꼴 모양으로 활짝 연 상태. 오른손끝을 하늘로 이동하겠습니다. 시선 손끝 따라갈 거고요. 힘드시면 오른 벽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손끝은 계속 하늘로 전진 중, 배꼽을 오른쪽 벽으로 조금 더 틀어드릴 거고 체중을 왼쪽으로 실지 않도록 내 오른 손끝이 내 척추를 데리고 위로 쓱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마시고 후 내쉬어주세요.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후 척추 한 번 더 편하게 늘려보고 이번엔 반대 방향 왼손 끝 하늘, 시선 손끝, 힘드시면 왼쪽 벽을 바라보실 거고요. 내 배꼽을 왼쪽 벽으로 조금 더 틀어드릴 거고 내 왼팔이 내 척추를 데리고 쓱 올라간다는 느낌. 후.
천천히 마시면서 중앙 한 번 더 척추 편하게 늘려봅니다. 후. 턱 가슴 쪽으로 가져오실 거고요. 마시면서 척추 들어 하늘, 복부, 가슴, 앞목선 길이 길어지는 느낌, 쇄골까지 자극 느껴보세요. 등 동그랗게 말고 턱 가슴 쪽으로 시선 배꼽, 손바닥으로 바닥 지그시 밀고, 네, 천천히 중앙 오셔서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척추 세우고 양손 깍지 끼셔서 천장 좌우로 척추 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가볍게 원 그려서 내려오셔서요. 네, 시원하게 또 한번 내 어깨를 돌려드릴게요. 모든 근육을 끌어서 돌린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세요. 어깨 또 쓱 털썩, 으쓱 털썩. 양무릎 모으고 양손 깍지, 손바닥 하늘, 척추 세워볼게요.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엉덩이를 오른쪽 매트에 지그시 내려놓고 오른 옆선 길이 길어지는 느낌. 왼손 바닥, 오른손 끝 귀 옆으로 멀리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힘드시면 역시 정면 보고 계셔도 괜찮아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네, 오른 옆선 라인 좀 더 길어지는 느낌. 왼손과 오른손 다시 만나고 손바닥 천장, 복부의 힘으로 훅 올라옵니다. 척추 세워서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이번엔 반대 방향 해보겠습니다. 내 힙을 왼쪽 매트, 왼쪽 옆 라인 시원하게 늘려보고 오른손 내려놓고 왼손 끝 멀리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마시고 후 내쉬어주세요. 역시 힘드시면 정면 보셔도 괜찮습니다. 오른손과 또 왼손 만나봅니다. 손바닥 하늘, 배꼽 척추에 붙여놓고 복부의 힘으로 훅 척추 세워보겠습니다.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한번 느껴보고요. 크게 원 그려서 손끝 하늘, 손끝 계속 하늘 올라갑니다. 그대로 후굴로 연결해 볼게요. 살짝 네, 앞목선 더 길어지고 복부 가슴 길이 길어지고 천천히 중앙 가볍게 원 그려서 내려와 네, 테이블 포즈로 연결하겠습니다. 양 무릎과 손목 위치 점검하고 발끝 세우고 배꼽 척추에 붙였어요. 소자세로 연결하겠습니다. 꼬리뼈 하늘, 복부 가슴 앞목선 길어지는 느낌, 시선 먼 하늘, 배꼽 척추에 딱 붙여놓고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는 숨에 고양이 자세로 연결. 꼬리뼈는 쓱 말아 넣고 등 동그랗게 말고 시선 배꼽, 엄지와 검지 사이 지그시 매트를 좀 더 밀면서 윗등까지 시원함을 느껴보도록 하세요. 후. 천천히 마시면서 중앙 배꼽 척추에 딱 붙여놓으세요. Down dog으로 연결할게요. 무릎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 하체와 좀 더 가깝게 손바닥 매트 지그시 밀면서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어깨는 몸속에 쏙 넣어주고 발바닥 바닥 지그시 밀면서 무릎도 펴봅니다. 후. 오른발끝 하늘 three leg dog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가져오겠습니다. 왼 뒤꿈치 하늘을 향하며 척추를 곧게 펴봅니다. 턱 가슴 쪽으로 가져올 거고요. 양 손끝 매트, 힘드시면 손바닥 전체 매트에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마시고 후 내쉬어주세요. 왼손끝 하늘로 이동, 시선 손끝 바라보겠습니다. 배꼽도 왼쪽 벽을 보고 있고 왼쪽 발끝 매트 지그시 밀면서 왼쪽 다리 길이도 길어지는 느낌. 오른 발목과 무릎 일직선, 마시고 후 내쉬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손 제자리. 오른 무릎 펴며 척추 반듯하게 좀 더 늘려보고 오른 다리 뒤쪽 자극이 있으실 거예요. 후. 무릎 접으며 왼쪽 발끝 매트 지그시 밀고 왼쪽 비복근과 햄스트링 자극 느껴보고 다시 한번 무릎 펴고 척추 좀 더 반듯하게 늘려보고 오른 발바닥 매트 지그시 후. 오른 무릎 접으면서 복부 가슴 좀 더 앞으로 밀어보고 왼쪽 발끝 매트 지그시 밀면서 힘 단단하게 무릎 펴면서 오른 발바닥 바닥 지그시 밀고 오른 다리 햄스트링 자극 느껴보고 척추 반듯하게 골반 틀어지지 않았나 잘 점검하시고요. 오른 무릎 접고 한 번 더 왼쪽 발끝 바닥 지그시 밀고 그대로 오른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다리 뒤로 가져갑니다. 후. Down dog으로 편하게 연결합니다. 척추 시원하게 한번 늘려보고 발바닥도 바닥 지그시 밀면서 무릎도 펴보고 반대 다리 들어가겠습니다. 왼발끝 하늘을 향하고 마시는 숨에 손과 손 사이 오른발끝 매트 지그시 밀면서 척추 길이도 길어지는 느낌. 오른다리 힘 단단히 주세요. 손끝 매트에 있고 힘드시면 손바닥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마시고 길게 내쉬어봅니다. 후. 마시는 숨에 손끝 하늘, 시선 손끝 따라갈 겁니다. 오른쪽 발끝 매트 지그시 밀면서 척추와 손끝이 하늘을 향하고 있고요. 배꼽을 조금 더 오른쪽 방향으로 트위스트. 힘드시면 정면 보셔도 괜찮습니다. 무게를 왼쪽 다리에 몸을 실으시면 안 돼요. 오른쪽 발끝을 계속 매트 밀어주고 배꼽 척추에 딱 붙어 있어요. 손끝은 계속 하늘 향하고 있고 숨 한번 길게 내쉬어봅니다. 마시는 숨에 제자리, 왼다리 피면서 왼다리 발바닥 전체 바닥 지그시. 네, 왼쪽 뒷부분에 자극이 있으실 거예요. 후. 네, 무릎 접고 오른쪽 발끝 매트 지그시 밀면서 네, 오른다리도 길어지는 느낌. 이번에는 왼무릎 펴고 왼발바닥 바닥 지그시 밀면서 왼쪽 뒤쪽에 자극을 좀 더 느껴보고 엉덩이가 하늘로 올라가지 않도록 유의하시고요. 골반도 중앙 균형 잘 잡혀 있어요. 왼무릎 접고 오른발끝 매트 지그시. 네, 햄스트링과 네, 비복근 또 길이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십시오. 네, 척추도 반듯하게 펴주고 마지막으로 왼무릎 접어서 손바닥 매트 지그시 밀면서 네, 뒤로 가져갑니다. 후, down dog으로 연결할게요. 시원하게 척추 한번 또 펴보겠습니다. 후. 이번엔 뒤꿈치를 높이 하늘로 올려볼게요. 무릎 접어서 내 가슴과 허벅지가 가깝게 어깨는 몸속에 쏙 넣어주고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후. 그대로 양 무릎과 발등을 매트에 쭉 뻗은 강아지 자세로 연결하겠습니다. 이마를 대셔도 좋고요. 턱과 가슴을 매트에 지그시 대셔도 괜찮습니다. 마시고 길게 내쉬어 볼게요. 후, 어깨 긴장 풀어놓고 천천히 양 뒤꿈치를 좀 더 열어서요. 내 엉덩이를 내 다리 사이에 쑥 넣고 이마 대고 아가 자세 후. 늘 양 어깨는 몸속에 쏙 넣어준다는 느낌 항상 가지십시오. 네, 그대로 영웅 자세로 앉겠습니다. 양 손바닥 하늘 키길이 길어지는 느낌 한 번 더 받아보고 크게 원 그려서 내려오고 등 뒤에서 깍지. 어깨 가슴을 편하게 열어놓을게요. 그 상태에서 상체 내 앞으로 내려가 봅니다. 깍지 낀 손 가볍게 하늘 향해서 올라올게요. 무리하지 않을 겁니다. 척추가 말리지 않도록 반듯하게 펴서 내려갈 거예요. 후. 무리하지 않고 시원한 감만 느껴보십시오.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해볼 겁니다. 오른쪽을 바라볼게요. 배꼽까지. 후, 가볍게. 역시 무리하지 않고 가벼운 선에서 시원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한 번 더 편하게 호흡하시고요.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역시 시원한 감만 느껴주시면 되세요. 깍지 낀 손은 손바닥을 서로 붙여도 좋고 힘드시면 네, 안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손가락끼리만 껴주셔도 괜찮아요. 그냥 편안하게 할게요. 후. 마시는 숨에 중앙. 네. 편안한 호흡 하십시오. 상체를 앞으로 쓱 밀면서 말리지 않고 펴면서 올라올 거예요. 예, 쓰셨어요. 어깨 긴장 풀어볼게요. 네, 양팔을 좌우로 흔들흔들 가볍게, 꼬리뼈도 가볍게 툭툭 쳐드리겠습니다. 네, 양손 앞으로 가져오셔서요. 어깨 시원하게 돌려드릴게요. 앞으로 세 번, 뒤로 세 번. 네, 시원한 감 느껴주십시오. 양손을 앞쪽을 향해서 손바닥을 엉덩이 뒤쪽으로 골반 간격으로 활짝 열어놓으실 거예요. 가슴을 활짝 열어서 시선 먼 하늘 바라보실 겁니다. 대각선 보십시오. 괜찮으시면 엉덩이 한번 쓱 올려보실 거예요. 무리하진 않을 겁니다. 시선 먼 하늘 보다가 뒷벽을 바라볼 겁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면서 엉덩이를 좀 더 높이 들어 올리고 배꼽은 척추에 딱 붙여서 내 허리를 단단히 지지해 주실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엉덩이 내려오고 머리 가져와서 배꼽 한번 쓱 봐서 뒷목 좀 시원하게 풀어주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 올라옵니다. 손등을 매트 지그시 밀면서 손목 한번 더 풀어드릴게요. 후. 양손 깍지 끼셔서 하늘, 네, 척추 좌우로 한번 또 풀어드리겠습니다.
가볍게 내려와 네, 목 운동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어깨, 가슴 열어놓고 턱 살짝 가슴 쪽으로 오른 방향으로 가볍게 원을 그립니다. 앞목선, 옆목선, 뒷목선 네, 하나하나 세밀하게 네, 느끼면서 돌려드릴게요. 애쓰고 수고한 나의 몸과 마음에게도 평안함을 전해주십시오. 중앙에 오셨을 때 호흡, 편안한 호흡과 함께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에 왔을 때 네, 호흡, 편안한 호흡. 양손, 깍지, 하늘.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척추 풀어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깨 가슴 활짝 열고 바른 자세로 당당함을 보여주세요. 애쓰셨습니다. 나마스테.